한수지 기자. 배우 전미선과 남편인 박상훈 영화 감독과의 일화가 이목을 끌고 있다. 과거 전미선은 KBS2 승승장구에 출연해 남편 박상훈과의 러브스토리를 공개했다. 전미선은 2005년 영화 연애 촬영 중 당시 촬영 감독이었던 한 살 연상 남편 박상훈과 만나 2006년 결혼했다. 촬영 당시 남편과의 첫 만남을 회상하던 전미선은 남편의 첫인상은 딸 하나 둔 유부남 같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총각이었다라고 털어놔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하루는 장가를 가고 싶다면서 내게 자꾸 소개팅을 시켜달라고 했다. 그래서 살 좀 빼고 다시 이야기하자고 하니까 실제로 8에서 9kg을 빼왔다며 그러고는 내게 한 달만 만나보자며 대시를 했다고 밝혔다. 전미선은 당시 올해로 결혼한 지 6년째인데 하루 종일 붙어있던 시간은 신혼여행 4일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다며 심지어 임신했을 때는 남편 얼굴을 한 두 번밖에 보지 못했다. 임신한 상태에서 신랑도 곁에 없고 우울한 마음이 심해져 인터넷으로 현빈, 공유 등 잘생긴 배우들 사진을 찾아봤다고 고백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일각에서는 확인되지 않은 추측과 함께 전미선의 남편 박상훈의 외도, 바람, 불륜 의혹 등이 있기도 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다. 이 같은 루머는 영화 연애 내용으로부터 비롯된 오해로 전해졌다. 전미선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통해 고인의 명복을 빌어주시기 바라며 충격과 비탄에 빠진 유가족을 위해 확인되지 않은 루머와 추측성 보도는 자제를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2011년 영화 수상한 이웃들에서 남편과 한 차례 더 호흡을 맞춘 전미선은 인터뷰에서 사실 일할 때는 신랑으로 안 보인다. 나 할 것만 하고 말도 잘 안 하니까 처음엔 남편이 서운해했다. 그런데 냉정하게 안 하면 연기가 안 된다라며 대사에서처럼 나는 쿨하니까 난 내 할 일 하고 남편은 남편 일하는 게 맞다. 다만 남들과 똑같이 날 잡아주지 말고 조금 더 앵글에 잘 나오게 해달라고 말한다라며 남편에 대한 애정을 뽐내기도 했다. 전미선은 2016년 사촌 동생을 극단적 선택으로 떠나보낸 바 있으며 평소에도 우울증으로 치료를 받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다. 전미선은 박 감독과 사이에 아들을 두고 있다. 전미선은 지난해 6월 29일 전북 전주 한 호텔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당시 고인의 나이 50살이었다. 경찰은 전 씨가 최근 가족이 사망하고 어머니까지 병상에 있어 슬픈 감정을 많이 느낀 것 같다고 밝혔다. OSEN 연희선 기자배우 고 전미선이 세상을 떠난 지 1년이 흘렀다. 여전히 형형한 존재감이 세월을 무색하게 만들며 고인에 대한 그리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전미선은 지난해 6월 29일 전라북도 전주시에 위치한 한 호텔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향년 49세. 당시 소방본부에서 고인과 연락이 닿지 않았던 매니저의 신고로 출동했으나 발견 당시 이미 호흡과 맥박이 없는 상태였던 것으로 알려졌다. 소방본부에 따르면 외부에서 침입한 흔적이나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다. 이와 관련 소속사 보아스 엔터테인먼트 측은 OSEN의 전미선이 평소 우울증으로 치료를 받았으나 슬픈 소식을 전하게 됐다. 고인의 명복을 빌어주시기 바라며 충격과 비탄에 빠진 유가족을 위해 확인되지 않은 루머와 추측성 보도는 자제를 부탁드린다고 공식 입장을 밝힌 바 있다. 전미선은 1986년 MBC 베스트셀러 곡장 산타클로스는 있는가로 데뷔한 배우다. 이후 그는 30년 넘는 시간 동안 오작교 형제들, 해를 품은 달, 육룡이 나르샤, 구르미 그린 달빛 등의 드라마는 물론 번지점프를 하다, 연애, 살인의 추억, 마더, 숨바꼭질 등 영화를 넘나들며 활약했다. 사망 당일에도 그는 연극 친정엄마와 2박 3일 지방 공연 자전주를 찾은 상태였다. 또한 사망 나흘 전 영화 나란 말싸미 제작 보고회에 참석했던 터. 또한 고인은 당시 KBS ETV 드라마 조선 로코 녹두전 출연을 앞두고 있기도 했다. 그렇기에 고인의 비보는 더욱 갑작스럽게 다가오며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만들었다. 이에 친정엄마와 2박 3일 측은 고인의 사망 당일 공연 회차는 취소하고 전액 환불 조치했다. 나란말싸미 측도 모든 홍보 일정을 취소하고 고인을 추모하는 데 집중했다. 조선 로코 녹두전에는 생전 고인과 절친했던 배우 윤유선이 바통을 이어받아 출연하기로 결정했다. 이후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고인의 흔적은 계속해서 살아 숨쉬었다. 올해 3월 25일 개봉한 영화 사랑하고 있습니까에 전미선이 특별 출연했던 것. 개봉 시기로만 따지면 전미선의 유작이었다. 영화에서 전미선은 여자 주인공 소정의 엄마로 등장했다. 특별 출연인 만큼 등장하는 장면이 많지는 않았으나 치매를 앓고 있는 캐릭터였던 터라 누구보다 존재감은 강했다. 이에 김소은은 언론 시사회 기자 간담회에서 전미선과 호흡한 장면을 언급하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사망 일주기를 앞둔 시점에도 전미선을 향한 동료 연기자들의 그리움은 이어졌다. 배우 김나운은 개인 SNS를 통해 전미선 내 친구 미선이 너무 그립다. 전화하면 받을 것만 같아. 그곳에서는 편하게 있는 거니?
우리 같이 늙어가고 시간이 많을 줄 알았는데 쓸쓸히 비가 온다 미선아라며 고인에 대한 추억을 공유했다. 후배 연기자 서유정 또한 최근 개인 SNS에 잘 지내고 계시죠? 말 안 한다고 모르는 거 아니고 잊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매일은 생각 못하지만 잊지는 않고 있어요. 참 따뜻하고 마음 약하고 귀했던 모든 분들은 늘 다치고 아프다 힘들다 세고 잔인하고 냉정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은 잘 산다. 너무 마음이 아프다. 언니 그곳에서는 아무것도 아프지 마세요. 늘 후배에게 선배처럼 대하지 않았던, 늘 신경 쓰며 사람을 대했던 전미선 배우, 당신은 영원히 우리들 기억에서 잊지 않고 잊히지도 않으며 기억하겠습니다라며 전미선을 언급했다. 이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고인에 대한 그리움이 더욱 커지는 상황. 사망 일주기를 맞아 전미선에 대한 애도가 빗발치고 있다. 배우 전미선의 빈소가 서울 아산병원에 차려진다. 고전미선의 소속 기획사인 보아스 엔터테인먼트는 30일 새벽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 1호실에 빈소가 마련된다고 밝혔다. 조문은 이날 오전 11시부터 시작될 예정이다. 소속사 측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늘 우리 옆에 있을 것 같던 배우 고전미선이 밤하늘 별이 되었다고 애도의 글을 남기기도 했다. 한창 영화와 연극계에서 맹활약하던 배우 전미선의 사망 소식에 예전 방송에 출연해 밝힌 가족 일화가 주목받고 있다. 전미선은 과거 KBS2 예능 승승장구에 출연해 2006년 결혼한 남편 박상훈과의 연애와 결혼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놨다. 전미선은 남편은 내가 출연하던 영화 연애의 촬영 감독이었다며 남편의 첫인상은 딸 하나 둔 유부남 같았다고 말했다. 이어 하루는 장가를 가고 싶다면서 내게 자꾸 소개팅을 시켜달라고 하더라. 그래서 살 좀 빼고 다시 이야기하자고 하니 8에서 9kg을 빼왔다. 한 달만 만나보자고 고백해 사랑을 시작했다고 설명했다. 그는 결혼 생활 6년 동안 부부 생활 시간을 따지자면 석 달 정도다. 서로 항상 촬영 일정이 바쁘다 보니 붙어 지낼 수가 없다라며 심지어 임신했을 때는 남편 얼굴을 한 두 번밖에 못 봤다. 신랑도 곁에 없고 임신 중 우울감이 심해져 인터넷으로 현빈, 공유 등 잘생긴 배우들 사진을 찾아봤다고 전했다. 전미선은 박상훈 감독과 사이에 초등학생 아들을 두고 있다. 전미선은 29일 연극 친정엄마와 2박 3일 공연차 머물던 전북 전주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소속사 측은 입장문을 통해 평소 우울증 치료를 받고 있었다면서 추측성 루머를 자제해달라고 당부했다. 전북 전주완산경찰서는 전미선 씨가 29일 새벽 1시 40분쯤 아버지와 4분간 마지막 통화를 나눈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다. 경찰 관계자는 타살 흔적은 없었고 유서도 발견되지 않았다며 전 씨가 최근 가족이 사망하고 어머니까지 병상에 있어 슬픈 감정을 많이 느낀 것 같다고 밝혔다. 전미선의 사망으로 당일 2시 공연은 취소됐으며 다른 공연은 타 배우로 교체돼 차질 없이 진행될 예정이다. 전미선은 개봉을 한 달여 앞둔 영화 나란 말싸미를 유작으로 남겼다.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과정을 담아낸 이 영화에서 고인은 소헌왕후 역을 맡았다. 나란 말싸미 제작진 또한 전미선의 사망에 애도의 메시지를 냈다. 전미선 사망 김소은, 아직도 마음 아파. 천지일보 박혜민 기자 배우 김소은이 고 전미선을 언급하며 눈물을 흘렸다. 17일 오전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롯데시네마 월드타워점에서는 영화 사랑하고 있습니까? 언론 시사회가 진행된 가운데 김정권 감독, 배우 성훈, 김소은, 김소혜, 이판도가 참석했다. 이날 김소은은 지난해 사망한 고 전미선과 호흡을 맞춘 것을 언급하며 현장에서 호흡이 잘 맞았다. 딸로서 감정 몰입도 잘 됐었다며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도 엄마의 발을 닦아주는 것이다. 마음이 한동안 너무 안 좋았다. 아직도 마음이 슬프다며 눈물을 보였다. 1989년 KBS 드라마 토지로 데뷔한 전미선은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 오작교 형제들, 해를 품은 달, 사이코메트리 그녀석, 영화 살인의 추억, 숨바꼭질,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했다. 전미선은 지난해 6월 29일 전북 전주에서 연극 공연을 앞두고 한 호텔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전미선은 향년 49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배우 전미선의 빈소가 서울 아산병원에 마련된 가운데 숨을 거두기 직전까지도 활발하게 활동했던 그의 죽음에 슬퍼하는 팬들이 많다. 전미선은 배우 강부자의 딸 미영 역으로 연극 친정엄마와 2박 3일에 출연하고 있었다. 그가 세상을 등진 29일은 전북대학교 삼성문화회관에서 공연이 예정돼 있던 날이었다. 매니저는 공연 당일 전미선과 연락이 닿지 않자 호텔 측의 양해를 구해 객실을 찾았다가 숨진 그를 발견한 것으로 전해진다. 전미선은 최근 KBS 월화드라마 조선로코 녹두전 출연을 확정짓기도 했다. 아울러 사망 전날까지도 다음 달 24일 개봉 예정인 영화 나란 말싸미 홍보에도 열심이었다. 지난 25일에는 소헌왕후 역으로 출연한 영화 나란말싸미 제작 발표회에 참여했으며 16년 전 영화 살인의 추억에서 송강호와 박해일을 만났던 느낌과 지금의 느낌이 같다. 든든하게 받쳐준 두 분 덕분에 더 잘 할 수 있었다고 소감을 전했다. 전미선은 극단적 선택을 하기 전날 이 영화에 함께 출연한 송강호, 박해일 두 배우와 함께 KBS2 연예가 중계에 출연해 영화를 홍보했다. 하지만 나란말싸미는 결국 그의 유작으로 남게 됐다. 전미선은 최근 가족의 죽음을 겪었으며 최근에도 어머니가 병상에 있는 것 때문에 우울감을 표출했던 것으로 전해진다. 유족은 이날 오전 11시부터 조문객을 맞았다. 상주이자 남편인 박상훈 씨와 아들, 어머니, 오빠 등이 빈소를 지키고 있다고 전해진다. 첫 조문객은 배우 송강호였다. 고인의 유작이 된 영화 나란말싸미에서 호흡을 맞춘 그는 검은 정장과 넥타이 차림의 침통한 표정으로 빈소에 들어서 점심 내내 머물렀다. 이어 2003년 영화 살인의 추억으로 인연을 맺은 봉준호 감독도 빈소에 도착해 비탄에 빠진 유족을 위로했다. 전미선 소속사 보아스 엔터테인먼트는 30일 공식 입장을 내고 평소 우울증으로 치료를 받았으나 슬픈 소식을 전하게 됐다며 고인의 명복을 빌어주시기 바란다. 또 충격과 비탄에 빠진 유가족을 위해 확인되지 않은 루머와 추측성 보도는 자제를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전미선의 빈소는 서울 아산병원 1호실에 마련됐다. 전미선 가족의 간곡한 청으로 빈소 취재는 하지 않기로 했다.